처음에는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보겠습니다. 열일곱 개. 어, 점이 이렇게 나오고요. 쭉 나와주면 또 이 번인데, 네. 이 번이면 이월수가 되는데, 음, 이번에 나왔었죠. 이 번. 첫수, 작은 수. 음, 쭉 내려보면, 음, 여기 이쪽 라인 빼고 양쪽으로 좀 잘 나와주는, 네, 그런 걸 보이고 있는데, 일단 번호 두 개 한번 찍어보고 내려가면 이 부분하고 겹치죠. 여기랑 겹치는데 또 여기도 제외수 라인인가 또 비는데, 여기 보면은 또 뭐 이십 번이나 삼십 번 중에 있어 보이죠. 다시 올라가서 보면 삼십 번이 또 중복되어 있습니다. 번호 세 개가, 자, 이십 번 빼고 번호 세 개를 보면 세 개가 여기도 여기도 나올 만한 위치에 번호 세 개가 중복되어 있다는 거. 주기수가 이렇게 지금 나타나 있다는 겁니다. 네. 음, 번호 세 개 한번 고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나머지 쭉 보면, 음, 여기도 이십, 삼십 있네. 음, 참고로 이십 번은 어, 음, 다음 영상에서 아마 이십 번 나올 겁니다. 근데 여기서는 번호 세 개가 이렇습니다. 좀 이렇고요. 매칭을 한번 높여서 음, 보게 되면 총 다섯 개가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보너스 번호가 들어있네요. 십사. 음, 높여도 안 나오지? 음.
네, 이렇습니다. 주기수. 복귀 한번 해볼까요, 이거? 이거는 이 전회차 때도 한 다섯 개 나왔는데, 그 당첨번호가 이제 이런, 이런, 이 자리에만 이렇게 나왔고, 이렇게, 음, 네, 그러네요. 따로 설명을 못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주기수. 네, 이렇습니다. 지금까지 잡다로또 주기수였습니다.